자, 36번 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런 순서로 가장 적절한 걸 고르는 문제죠. 순서 문제를 풀 때는 항상 그 뒤에 한 문장씩 하는데 이건 어차피 순서대로 배열해 놓은 상태에서 일단 해석을 할게. 자, a Greek historian Herodotus wrote of cinnamon. Cinnamon 하면 이게 계피 가루를 얘기죠. 계피. 그죠? 계피. Cinnamon 해놓고 이게 which 해놓고 he had learned about from the 그 Phoenician 해서 요 그 페니키아인인데 계피인데 어떤 계피냐면 그가 배웠던, 그지? 뭐로부터 그것에 관해서 배웠던 누구로부터 페니키아인들로부터 배웠던 그 계피에 관해서 쓴 적이 있었다 이 말이야. 자, 그럼 계피에 관해서 썼어. 그 다음에 이제 아씨.